귀여운 망고 보고 싶어요.
우리 망고요? 헉, 휘낭시에 누나 왜 저기 있어?
초대받아 영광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호호호호.
그럼 시작해볼까?
세상에.
여행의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
시동 건다. 누나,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.
여행도 모험도 여행도 즐겁게 안내해드릴게요.
얼른 도망가. 설마 이 누나 면역인가?
다른 것도 안내해드릴까요?
누나 괜찮아?
도, 도망치십시오.
아니. <laughs>
처음 보는 얼굴이네요. 전 망고맛 쿠키라고 해요.
피해가 커지기 전에 선생님들께 가야겠어요.
<laughs>
망고야, 나랑 잠깐 어디 다녀오자.
어?
여신님, 실례할게요.
어머 어머 세상에! 이게 누구야? 내 작고 사랑스러운 쿠키잖아.
어?
어머, 예.
뭐 좀 먹었니?
못 보던 사이에 왜 이렇게 납작해진 거니?
그러니까.
반죽에 물기도 안 마른 애를.
쿠쿠 쿠키런 킹덤.
어머, 예.